들의 안전한 관람을 위하여 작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
시설인가 봐.
제대로 안 하는 거 아이가?
네, 들어오시면 보시면 되세요. 맞아요. 여기는 이제 코드로 되고요. 여기 디지털식으로 해서 누르시면 1하고 0 이렇게. 귀하는 B하고 1, 뭐 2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누르시면 돼요. 나오실 때 창문 열으셨으면 창문 닫아주시고요. 그다음에 꺼주시고 보일러는 지금 저기 나중에 입주관리.
이거 스티커를 어떻게 냈지, 아저씨가?
드레스룸이 진짜 넓어.
네, 환기도 되게 괜찮네.
요즘은 문도 있네. 요즘은 드레스룸을 진짜 좀 넓게 만드나 봐.
응. 응.
근데 뭔가 되게 거실이 뻥 뚫린 느낌이 들어. 이게 창이 커서 그런가?
그런가 봐. 우리 있어, 이거면 되겠다. 앞에 그거 없고, 베란다 그거 없이.
되게 뻥 뚫린 느낌이 든다.
응.
네. 여기가 뭐 재개발, 재건축 뭐 그런 거 지정돼 있지 않나요?
네, 맞.
천안역.
천안역 주변으로 정부에서 도심재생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맞다. 도심재. 사전 점검을 하려면은 이렇게 종이를 주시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방 번호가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1번 방, 뭐 3번 방, 2번 방 이거에 맞게끔 방 번호를 맞게끔 적어주시면 되고, 또 이렇게 스티커를 주시거든요. 그래서 이 스티커는 이제 고쳐달라는 부분을 체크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거기서 말씀하시기를 이거를 또 너무 세게 붙여버리면은 이게 딱 붙어가지고 또 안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끝을 좀 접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끝을 좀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이 부분만 해서 여기를 이렇게 고쳐달라는 뜻입니다. 스티커를 붙이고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적는 거죠. 뭐 거실, 거실, 뭐 벽지 오염, 뭐 복도 등 뭐 이런 식으로 뭐뭐뭐가 문제인지 이렇게 적어주면은 같이 대조해서 보신다고 합니다. 청소보다 더 꼼꼼하게. 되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일단은 다 적었거든요. 뭐 청소도구가 반납이 안 됐고, 뭐 또 뭐 벽지가 또 오염되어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적고 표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스티커를 이렇게 많이 써주세요. 붙여주세요, 스티커. 아, 지금 오픈 안 했나 봐. 이거 그런가 보네. 온수. 아, 여기 무슨 주민 시설 있나 봐.
나무가 좀 많았나 보다.
응.
차보다 보다.
아, 여기를 또 어떻게 꾸미나 보네. 그 딱 공원에 있는 그걸 만들어놨네.
혹시 몇 동 몇 호세요? 부동산인데.
입주자 할인해서 문자 드릴게요.
전화는 받아가세요. 할인해서 안내 문자만 드려볼 거예요. 010.
아, 저요?
네, 이름하고 사인.
잠깐만요.
여기도요. 입주하세요? 아니면 전세 월세 이름 내려오세요?